왔어? 언니 어디 갔어, 언니? 왜 혼자 있어?
엄마 여기 많이 익었다, 보람아.
응?
이거 봐봐. 오, 이거 봐. 들어 섞어야 되겠는데?
어.
많이 익었지?
응. 갑자기 마라톤 하다가 갑자기 블루베리 따는겨?
네. 그래도 이뻐. 얼마나 이쁜데.
엄만 개미고 난 배짱이야.
응. 응. 우와, 왕땅 많아. 왜 내 거 왜 따니, 제가. <laughs> 오이가 살았나? 살았네. 보람아, 우리 포도나무 봐.
응?
올해 포도 엄청 따먹게 생겼어, 이거 봐. 이건 머루야, 보람아. 이거 너무 귀엽지 않냐? 얘는 왜 이렇게, 그치?
머루가 더 맛있겠네.
그치?
거봉포도는 왜 이리 작노?
열었어, 보람아. 어머야, 하나에 따야지. 이건 꽈리고추야.
음.
이렇게 봐.
참깨 왜?
솎아줘야지. 두 개씩 남겨놓고 솎아줘야 되는데 이게 얼마나 많이. 여기다 놓고 얘도 잘라줘야 되고 얘도 잘라줘야 돼. 얘는 왜 열매가 안 열었지? 이건 큰 토마토야. 이것 좀 봐, 보람아. 엄마가, 응?
열었네. 어.
엄마가 여기서 자른 토마토를 불쌍해서 여기다 갖다 꽂아놨잖아?
응. 에.
이거 살았잖아. 봐.
하하.
여기다 하나 또 꽂아놔봐야지. 이게 뭐야, 보람아? 이게
토마토.
당근.
당근.
당근이지. 아휴, 얼마나 일이 많아요. 그래서. 비트. 이건 봐.
뭐가 봐?
이거. 아유,
음.
땅바닥에 있으면 이게 포도가 다 땅에 끌리잖아.
음.
그러니까 얘 실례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여기다가 같이 뽑아줘야 돼. 여기다 하나 먹어봐. 또 저쪽으로 갑시다.
예.
엄마가 호박 심는 거 잘 사는.
여기 물통은 왜 꽂아놨어?
아빠가 유튜브 보고. 엄마 잊어버렸네.
자, 그럼.
바람이 비올 것 같아. 얘 뭐야?
얘 블루베리 얘가 이렇게 조금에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올해 이거 새로 사다 심은 거라서 올해는 열매를 맺을 걸 생각을 안 했는데 자기가 맺은 거야. 너 얘는 왜 여기로 나왔어?
엄마, 이건 익은 거 아니야?
까만 게 익은 거야, 까만 게.
얘 익었는데?
조금 덜 익었어.
아, 그래요?
깨까매야 돼.
응. 많이 먹어.
뽑으면 돼버려가.
어떡해?
이렇게 나 여기쯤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얘가 빠져. 얘가. 그런데 얘를 여기쯤에 찍으면 얘가 깨져. 아까 엄마처럼.
멀리다 찍어라.
조금 멀리.
알았어.
그리고 얘를 흙을 이렇게 털어가면서
응.
이걸로 해봐. 빨리 캐버려야지. 어? 찍었지? 안 찍었어? 찍었잖아. 지금 깨졌잖아. 아니, 하도 땅이 안 파져가지고. 그냥.
비우면 빨리 뽑아야지. 아이고, 내가
We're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blasting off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We wanna go,
대충 마늘까지 다 뽑으려 했더니 오늘 힘들어서.
예.
이만큼 자르면 되더라고. 이거 다 하면 이거 가지 갖다 버려.
We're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blasting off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되겠어. 이제 양파
We wanna go, go.
그 마늘 다 갖고 온 거야? 어. 얼마 안 되네, 진짜. 거기다 갖다 넣어놔.
이게 어디야?
어디 갔나 했더니 어디 따러 갔어?
응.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열은 거야, 얘남네. 다 떨어졌네, 우리 없는 사이에. 이게 배야, 배. 모과처럼 생겼어. 신기한데? 배가 왜 이렇게 생겼지? 응! 모과인 것 같아.
배나무인 줄 알고 심었는데 뭐가요?
그렇네. 모과네. 모르겠다. <laughs> 사과 열은 거 볼래?
응.
너 발 조심해. 귀엽지?
아, 사과네.
아이고. 얘는 하나만 있으니까 좀 커졌지? 여러 개 붙어 있어서 걔들은 작은 거야. 그래서 잎사귀 이렇게 따줘봐야지. 그래서 얘가 햇볕을 많이 볼 수 있어. 좀 따줘야 돼.
응.
수박 순이 뻗어나갈 때
응.
이제 흙 같은 게 묻지 말도록 하려고 뚫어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지금도 나 밑에 흙이 막 묻으니까 다음에는 그 마약 뻗으면 비닐을 놔야 되겠네.
그것이요? 응. 참외는 아직 결수는 안 나왔는데. 너는
호랑이 봐봐. 이거 봐.
여기도 있잖아, 여기.
아, 천도복숭아.
오. 네.
이것도 봐봐.
오. 오이가 엄청 많이 열렸네. 열려도.
저쪽 더 많이 열렸어.
아유, 진짜. 마디마디 열리잖아, 얘가.
올해 참외는 없네, 그럼.
아이고야. 참외 없는 거지. 에이그. 접시를 줘야 돼, 자기 애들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하나씩 먹어.
이건 안 찍어. 이건 그냥 남기고 알았어요.
맛있고.
쫑이하고.
맛있어?
달고 맛있네.
너무나 하네요. 이게 겨자가 들어야지 좋아요. 마라톤 완주를 축하하고 지영호 시험 친 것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고생했시오.
다 같이 열심히 살았네. 응, 응, 응.
엄마 왜 마늘이 안 매워요?
아직 안 열렸어.
시중에서 그래. 아직 이게 안 말라서 그래.
응.
와, 마늘 엄청 맛있네. 진짜 생마늘을 먹어도 맛있네.
응.
와, 진짜 맛있다.
나는 거기서 먹는 것들은 어떻게 생겼어?
달라.
음. 신선하잖아. 뭐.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먹고 생으로 먹어도 안 맵네.
블루베리였습니다. 내가 호박 닮았어요? 예. 네. 아우, 크게 얘기하지 마요. 마늘, 마늘, 마늘. 빨리 깨 볶으러 갑시다. 깨 볶으러 가?